안녕하세요, 혜강원장입니다. 자, 오늘 특징 종목 HLB 종목입니다. 어, 앞에서 뭐 투자 의견을 여러 번 말씀드리면서 어, 의견을 드려왔고, 투자자 여러분들과 정보들 공유하면서 어, 잘 보유해서 나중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어, 함께 공유하면서 성공 투자하는 쪽으로 좀 방향을 잡아가고 있죠. 네. 관심 많이 갖고 계시고 또 열심히 또 청취해 주시고 저도 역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서 오늘도 중요한 내용들이 좀 있으니까 아, 그 부분들 좀 꼼꼼히 체크해보고 어, 중요한 얘기 오늘 좀 할 텐데, 정말 아, 앞에서 제가 이 이날이죠, 오월 십팔일 날 방송 의견 드렸죠. 이 장난이 좀 심하다. 예. 진짜 결과론적으로 보니까요, 장난이 너무 심했습니다. 이거는 어, 결과가 이제 빨리 나왔죠. 오늘 결과가 나왔는데 오월 십팔일자의 이 급락이 어, 이유가 있었다라고 좀 볼 수밖에 없어요. 어, 그 부분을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댓글로 이제 문의사항을 좀 주셔가지고 어, 일부 타 이제 그 유튜버가 어, 에이치엘비의 어, 이 수급이 개인만 매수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의견을 좀 주셔가지고 어, 실제 이 HLB 주가의 어, 주포가 누구인지, 그러니까 주 세력이 누구인지, 그 다음에 이제 주가의 어, 과거 한 일 년치를 내다봤을 때 어, 언제 주가가 올라가고 누가 사고 팔고 했을 때 주가가 떨어지는지를 어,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건 간단 명료하니까요. 길게 설명할 거 없습니다. 간단 명료하게 얘기하고, 그리고 오월 십팔일 날 장난이 좀 심했던 내용들 부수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입니다. HLB 지금 약 이십, 이백오십 일간이에요. 이백오십 일간. 이백오십 일 거래일이면 일 년치잖아요. 일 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 년치의 그 수급 동향인데, 자, 첫 번째가 외국인, 기관, 개인입니다. 자, 맨 위에 차트는 뭐 주, 주가죠, 주가. 아시다시피 주가고요. 뭐 과거 이제 그 이전에는 오만 원 뭐 그 이상도 가격이 있었는데 쭉 삼만 원 떨어졌고, 다시 예, 사만 오천 원 넘었었고, 그쵸? 다시 삼만 원 이하, 지금 최근까지 이런 그림이에요. 잘 보세요. 개인들 팔고 사고, 예, 다시 팔고 사고, 많이 팔았다가 사고 많이 팔죠. 최근에 좀 모아가고 있죠. 잘 보세요. 개인 투자자는 어쨌든 사고 팔고 좀 등락이 좀 심하고, 자, 기관들 볼게요. 기관들. 기관들은 떨어질 때 어쨌든 팔고 많이 팔지는 않았어요. 대거 사들였죠. 올라갈 때 대거 사들여요. 주가 올라갈 때 보세요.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할 때 누가 샀는지 보세요. 외국인들은 뭐 앞에서 떨어질 때고 말고 뭐 그냥 꾸준히 삽니다. 많이 올라갔을 때는 외국인들이 팔았네요. 그쵸? 외국인 기관들이 좀 팔고, 많이 올라간 고점권 사만 오천 원 상단 부분에서 누가 사들이죠? 개미들이 사들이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외국인들 뭐 주가 떨어지니까 꾸준히 모읍니다. 어, 최근에 특히 쌍바닥 찍고 차트 올릴 때 오, 많이 사들이죠. 외국인들이 최근까지 어쨌든 보유 비중을 많이 높여놓은 상태입니다. 기관들 보세요. 기관들 떨어질 때 자, 좀 사 모으죠. 외국인처럼 좀 사 모으더니 예, 바닥에서 좀 더 팔고요. 근데 많이 팔진 않아요. 기관들 보세요. 많이 팔진 않아요. 근데 최근에, 최근에 요거 좀 올라가니까 예, 물량을 좀 내놓네요. 기관들이 물량 좀 내놨어요. 개인들과 같이. 보이시죠? 기관들 대거 팔고, 어, 기관들 물량 내놓고, 주가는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어쨌든 삼만 원 대비하면 지금 삼만 육천 원, 삼만 칠천 원 정도니까, 어, 단기적으로 주가는 어쨌든 좀 오른 상태인데, 어, 수혜는 누가 보고 있죠? 외국인이죠. 이 주 세력은 누구예요? 외국인입니다. 주 세력이 외국인이에요. 근데 주가가 크게 뜰 때 보면 누가 사주죠? 기관이 사주죠. 결국은 외국인이 주 세력이고, 제가 전에 한번 설명드렸잖아요. 주포는 이 둘이라고. 특히 이 종목에 주포는 기관이, 기관인데 특히 기관이 이렇게 한꺼번에 좀 많이 사들일 때 주가가 많이 오르더라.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돼. 그럼 주가가 많이 오를 때 누가 파냐? 개인이 판다. 개인이 팔아 제낀다 이겁니다. 근데 이제 앞에 이제 유튜버 얘기를 하셨을 때 제 얘기는 개인 투자자들이 최근에 사고 있으니 주가가 안 가는 게 아니냐라고 아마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제 얘기도 뭐 일맥상통은 합니다만 중요한 건 주포, 주 세력이 외국인이다. 어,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외국인 지분이 십오 퍼센트, 아, 십사 퍼센트, 십사 점 이 퍼센트 HLB. 외국인이 보유 비중이 십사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주 세력은, 실제로 주 세력은 외국인인데 거기에 플러스 기관이 대거 사들일 때 보통 주가가 많이 오르더라. 그 부분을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제가 이제 표로 볼게요. 표로. 이제 매일 일간 차트로 좀 볼게요. 이백오십 일 누적이 아니라. 자, 최근에 보면 개인이나 외국인이나 뭐 기관이나 보면 사구팔구, 사구팔구가 좀 등락이 좀 있어요. 꾸준하게 사들이는 경우는 없습니다. 예, 사구팔구, 사구팔구가 있고, 최근에 어, HLB 주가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약 한 이, 삼 개월 정도, 어, 이, 삼 개월 정도 옆으로 횡보했죠. 그 주가 흐름이나 뭐 이 주식시장의 동향이나 큰 차이가 없다 정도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본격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이 투자자별 수급 동향을 놓고 봤을 때, 그럼 본격적으로 보면 어떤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주가가 오르면 주가가 자 딱 뛰어오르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 수급에서 어떤 그림이 그려져야지 정상일까요? 외국인들은 뭐 그냥 뭐 샀다 팔았다 정도 그냥 꾸준히 해주면 되고, 기관이 사줘야죠. 기관에서 연기금이나 사모펀드 쪽에서 적극적으로 좀 들어오는지 봐야죠. 투자 신탁하고. 이해되세요? 기관 쪽에서 수급이 좀 꾸준하게 잘 들어오는지를 좀 봐야 되고, 주가가 튀어오를 때. 자, 반대로 반대로 개인 개인 쪽에서는 적극적으로 파는지를 봐야죠. 이해되세요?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주식시장에서 왜 돈을 못 벌어요? 롱 투자를 못해서 그래. 롱 투자를. 길게 투자를 못해서 그래. 근데 길게 투자를 보통 언제 해요? 길게 투자 잘하긴 하지. 근데 길게 투자를 언제 잘해요? 어, 비자발적으로 주가지, 주가 종목에 물렸을 때. 어, 주가에 뭐 한, 일단은 십 퍼센트도 손절 잘 못하잖아요. 주가 한 이십 퍼센트 막 이렇게 물리기 시작하면, 아, 뭘 아무런 대책이 없어요. 그냥 냅둬요. 그냥 롱 투자해버린단 말이야. 그리고 한 삼십 퍼센트 넘어가면 에라 모르겠다 그냥 쳐내버려 냅두죠. 저 세상 가진 않겠지 하고 그냥 냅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냥 비자발적으로 그냥 중장기 투자하는 거야. 롱 투자하는 거야. 근데 오를 때는 어떻게 돼요? 반대로 오를 때는 또 비자발적으로 또 투자를 못해요. 오를 때는 불안불안한 거야. 떨어질까봐 겁이 나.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 올라가면 아우 이거 너무 잘 먹었는데 하고 팔고 나오는 거예요. 주가 한 이, 한 삼십 퍼센트 오르면 이제 속 터지지. 아 이거 진짜 가나보다 하고 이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올랐을 때 따라가잖아. 응? 일반적인 투자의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돼. 자, 제가 얘기하는 거 잘 들으세요. 떨어질 때 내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견딜 분은 올라갈 때 플러스 오십 퍼센트도 견뎌야지. 이래야지 이게 합리적인 거지. 논리적으로 맞는 거야, 투자자분들. 만약에 일부 한 종목에서 내가 마이너스 한 오십 퍼센트 손실 중인 종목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아 손절 보는, 손실 보는 거, 나 손절 정말 싫어. 나 손절 못 하겠어. 나 마이너스 그냥 묵혀둘래. 어, 뭐 망하진 않지. 망하지는 않으면 되지라고 가려면, 그런 투자 성향이라면 HLB 같은 종목을 꼭 기다리세요. 이런 종목이 끌고 가야 돼. 끌고 가야 된다니까? 끌고 가야 돼요. 왜냐, 워낙에 등락이 크고 한 번에 등락이 한번 크게 이루어지면 투자자분들 못 팔게 해. 왜냐면 워낙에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 하는데, 근데 이거 어어 하다가 내가 어 수익 좀 났네 하고 그냥 팔아버리면 이거, 이거 다 놓친다고 이거.
그러니까 고점과 저점을 논하지 말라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뭐 삼만 육천 원이 삼만 육천 원 이하 가격에서 모아가세요라고 막 말씀드리고, 이거 넘어가면 이제 어 저기 하늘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라고 하긴 합니다만, 뭐 제가 뭐 신도 아닌데 어떻게 맞춰요. 다만 이제 확률이 높아지니까, 그리고 지금 HLB가 하고 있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작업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어떤 모멘텀으로 저는 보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지금부터 얘기할 건데, 제목 타이틀에도 걸어 얘기를 해드렸어요. 지분 투자는 분명히 했어요. HLB 생명과학이 HLB 모회사 지주사죠. 모회사 HLB 주식을 사들였어요. 이거 지금 오늘 공시 나왔죠. 아, 공시는, 공시는 <laughs> 잘 보세요. 오늘 뉴스에 나왔죠. 아, 진짜 투자자 여러분들 이거 속 터져야 돼. 진짜 이거 나쁜, 진짜 나빠요. 이거 이러면 안 돼. 예? 투자자분들 이거 진짜 나쁘다고. 이러면 안 돼. 이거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할 줄 알고 잘 알고 가셔야 돼. 자, 오늘 기사 내용들 한번 쭉 보세요. 어제하고 오늘 한번 쭉 보세요. 이거 HLB 생명과학이 HLB 지분 확대했다. 기업가치 제고 위해서 뭐 뉴스 이제 나오죠. 예? HLB 생명과학이 지분 샀다잖아요. 어제 오후에 장 끝나고 뉴스가 대대적으로 나오죠. 이게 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인간들이, 아유 죄송해요. 좀 막말이 나오는데, 아, 욕해도 돼요. 어. 너무 개인 투자자들을 진짜 이 마음을 너무 어, 욕되게 하니까 화나게 하잖아요. 이거 언제 샀는데 이거. 이거 언제 샀어요? 이거 잘 모르면은 그냥 이거 잘 봐요. 이거 그냥 내용 나온 걸로만 봐서는 어 그냥 지금 샀나? 그냥 어, 어제 오늘 어 어제 그러면 오늘 시간 어제 시간에 샀구나. 어제 장 마감에 샀구나. 어 그럼 주가 올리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제가 오월 십팔일 날 이 급락 나올 때 급락 나올 때 제가 봤을 때 이거 급락이 그냥 급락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이거 좀 장난, 장난이 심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물량 테스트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그냥 급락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는요, 이거 잘 보세요. 여기 이 공시를 잘 보셔야 돼요. 자, 금감원 공시에 들어가면 여기 대량 보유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요. 예? 진양곤 대표는, 진양곤 대표는 이 공시 상황에서 그냥 대표라서 이름이 올라간 거고, 실제로 여기 안에 보면 세부 변동이 들어가면 누가 샀어요? 누가 산 게 나오죠, 여기.
누가 산 게 나오죠? HLB 생명과학이 샀잖아요. 시간외 거래에서. 응? 이십삼만 칠천백 주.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봐야, 봐야 되는 게 뭐예요? 변동일. 오월 십팔일 샀잖아요. 이 급락 나오는 날. 근데 웃기죠? 급락 나오는데 어떻게 저점과 고점을 맞추고 어떻게 맞춰요? 물론 시간의 거래에서 사긴 샀다마는, 근데 주가를 급락시켜 놨잖아요. 매수, 매수한 취득 가격이 얼마예요? 삼만 오천팔백오십 원이잖아요. 투자자분들. 이날, 이날 오월 십팔일 날, 오월 십팔일 날 저가가 얼마예요? 저가. 저가가 삼만 오천칠백 원이죠. 물론 시간의 거래에서 샀으니까, 뭐, 종가 수준에서 이제 샀으니까, 종가는 삼만 오천팔백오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종가 수준에서 샀다고 보는 게 맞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아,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 지분 싸게 살 수 있는 지분 확보를 위해서 사실은 공시정보가 뜨고 주가가 급등했지만, 어, 사기 위한 어떤, 어, 의도적인 이 주가 하락이 아닌가. 이 대량 매물이 이렇게 뭐 물론 개인 투자자 비중도 많이 있었겠죠. 개인 투자자 비중도 있었겠죠. 예, 매도하는. 한번 볼까요? 그날 오월 십팔일 날 오히려 개인은 상당히 많이 사들였는데 외국계 창구에서 많이 나왔네요. 그렇죠? 외국계 창구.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은 그거 좀, 아, 참, 그거 좀 알고 계시죠? 그 에스지증권, 외국계 증권 있죠? 어, 에스지증권 사태. 에스지증권 아시잖아요. 이제는 외국계 증권 하면 아주 그냥 치가 떨려요. 그쵸? 투자자분들. <laughs> 외국계 증권에서 칠십삼만 주 매도가 나왔는데, 얘네들이 사고팔고 사고팔고 할 때 뭐 모르겠어요. 뭐 그 전날 십칠일 날은 사십일만 오천 주 샀으니까 뭐 단타 치나 <laughs> 싶을 수도 있는데, 어, 모르겠어요. 저는 이런 거를 저는 아주 긍정적으로 보진 않아요. 예, 그냥 우리 한국의 어떤 증권 이 투자에 대한 그 신뢰가 좀 떨어져요. 신뢰가 떨어지고 우리 투자자분도, 투자자 여러분들도 그럴 겁니다. 다만 이거를 너무 뭐 좋다 안 좋다라기보다는 그냥 우리 한국에 대한 수준이에요. 음, 한국에 대한 어떤 그 증권 금융에 대한, 어, 이 룰, 룰, 그러니까 규제, 법 이런 것들이 수준이 지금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이용하시면 돼요, 투자자분들. 뭐 나쁘다 좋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잘 이용해서 내가 내 돈, 내 돈 내, <laughs> 내, 내 돈 내산이니까 내 돈 주고 내가 산 주식 내가 수익 잘 벌면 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지. 안 그래요? 누가 뭐 내가 손해봤다고 해서 정부에서 뭐 국가에서 다 책임져 줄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필승해야 됩니다. 필승.
주가 지수 이렇게 오르는데, 예, 필승해야죠. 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랐다고 팔지 마시고 반드시 필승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악착같이 끌고 가야지. 예? 악착같이 끌고 가야죠. 얘네들 그러니까 HLB 생명과학이 에이치엘비를 지분 확대를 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예? 이유가 있겠지. 단순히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그 생각할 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그냥 아, 저 회사의 대표다라고 생각하세요. 아시겠죠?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사기치란 얘기가 아니고 저 대, 그러니까 그 예를 들면 에스지증권 사태처럼 내가 그 사기꾼이 된 마냥 생각을 한번 해보란 얘기예요. 아, 내가 이 주식에 내가 사기꾼이면, 아, 이 주식을 내가 얼마 정도 올려야지 내가 먹지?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고. 그리고 제가 단언컨대 제가 과거부터 이 주식 경력을 내다봤을 때, 어, 대, 대체로, 대체로요, 주식이 급등하면은, 예? 대체로 주식이 급등하면은 한 백 퍼센트 정도가 일단 넘어가면, 시총이 좀 있는 종목을 얘기하는 거예요. 시총이 너무 작은 종목들은 뭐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그런 종목들은 뭐 두 배, 세 배, 열 배 뛰기도 하죠. 어, 열 배 뛰기도 하는데 저는 그런 종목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는 저 아주 잡주는 얘기도 안 하니까 이렇게 에이치엘비처럼 시총 있는 종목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시총 있는 종목들 기준으로 놓고 보면 보통 한 백 퍼센트 정도 넘어가면 좀 주가 조정이 나와요. 참고하시라고. 그냥 참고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목표가를 거기까지 본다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부터 제가 더블인 뭐 저기 뭐 한 칠만 원 정도 본다는 게 아니고, 어, 보통 한 백 퍼센트 정도 오르면, 어, 조금 이렇게 매물이 좀 나오더라. 그냥 그 정도 참고사항 정도 하시면 돼요. 시가총액이 좀 높은 종목 위주로 봤을 때 너무 높은 종목 제외하고요. 어, 중, 중형주 정도 얘기했을 때 제가 말씀드린 거고, 에이치엘비는 일단은 오늘, 어, 일단은 좋은 신호입니다. 좋은 신호고, 이렇게 회사에서, 어, 뭐 지분을 또 투자했던 얘기는 다 긍정적인 얘기예요. 다 좋은 얘기고, 음, 결국은 오월 십팔일 날 장난이 좀 심했고, 그 의도적인 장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어쨌든 HLB 생명과학은, 어, 잘 샀고, 음, 잘 샀고, 제가 장, 장난 잘한다 그랬잖아요. 음, 그쪽이 잘 친다니까 장난은 잘 쳐요. 어쨌든 <laughs> 이런 장난이 좀 심했지만 좋은 결과는 분명히 만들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뭐 추천 이후에 저도 마찬가지예요. 삼만 육천 원 이하에서 담아가시라고 했으니까 기껏 수익 나봐야 지금 뭐 한 사, 오 퍼센트 정도예요. 뭐 이거 수익 먹으려고 우리가 투자, 투자하는 건 아니니까 어, 이 굳은 심지, 음, 뿌리 깊은 나무처럼 마음을 깊게, 예, 딱 엉덩이 무겁게 딱 붙들고 계세요. 잘 들고 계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들이 나올 거고, 물론 저기 그 신약허가 간암 일 차 그 리보세라닙 간암 일 차에 대한 그, 그 신청, 에프디에이 신청 그런 결과들은, 신약허가 신청 결과들은 앞으로 순차적으로 시기를 두고 나올 거예요. 그거는 뭐 신청하자마자 바로 막 내일 아침에 바로 저 우편으로 발송돼서 됐습니다라고 나오는 게 아니니까 시차들이 분명히 발생돼요. 그러니까 그 시차를 두고 발생되니까 시차를 두고 좀 보시라는 얘기야, 천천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하루아침에 막 뚝딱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라고요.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고, 어, 에프디에이 신청 허가 들어간 것들은 앞으로 결과들이 이르면 오월 정도, 오월 말 정도 아니면 유월 정도에 이르면 나올 수도 있고 좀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조급해하지 마셔라. 그렇게 보시고, 어, 동사의 종목은, 어, 향후에 앞으로도, 어, 좋은 추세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앞에서 이거 제가 일수기법으로 말씀드렸죠? 어, 이렇게 기간을 두고 많이 빠지는 이 기간, 기간, 시간을, 그러니까 시간 가치를 소비한 거예요. 기간을 두고 가격 조정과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자, 그리고 우측으로, 우측으로 같은 기간 동안에, 어, 앞에 영상에서 제가 찍어드렸어요. 앞에, 예, 시간 가치 동안 빠졌고 시간 가치 동안 옆으로 횡보했죠. 기, 주가 많이 안 올랐죠. 빠진 상태에서 이거 다 소비했어요. 그 다음부터 변동성은, 어, 아주 커질 가능성이 높은 거지. 이해되세요? 이거는 주가가 빠진 거예요. 주가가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거는 시간 가치 없이 시간을 길게 가는 게 아니라 가격 급등과 급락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가격으로 모든 게 해결된 거예요. 다 소모된 거예요. 가치들이. 가치가 다 소모된 거예요. 근데 이거는 가격은 큰 변화 없이 시간을 보냈잖아요. 시간, 기간을 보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그 가치가, 가치가 소모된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거, 이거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은데, 어, 이해 한번 해보세요. 시간 가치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는 물가라는 게 있잖아요. 물가. 시간 가치라는 게 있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가는 오르듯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시간 가치를 지났기 때문에 이 하락에 대한 부분들을 일정 부분 다 소모했다고, 소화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앞으로는 급등이든 급락이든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라고. 근데 HLB가 지금 이 주가 관리를 위해서, 재고 가치를 위해서 좀, 좀 뭔가 이렇게 작업들을 자꾸 하고 있잖아. 거기에 힌트가 있는 거라니까.
더 얘기하면 조금 저거 하니까 오늘 요까지만 할게요. <laughs> 아시겠죠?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또 알려드릴 테니까 천천히 보시고 어, 좋은 수익 낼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고요. 어, 이런 종목들, 좋은 종목들 밑에서 제가 싸게 사가지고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추천 종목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만들어가고 있어요. 앞에 영상들 그런 종목들 많아요. 예? 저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인가요? 그 종목도 지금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인데 안 팔잖아요. 안 파는 이유는 왜 그래요? 워낙 싸니까. 단순히 그냥 액면가가 싼 게 아니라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싸다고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다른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로 지금 싼 종목들이 널려 있거든요. 널려 있는데 그런 종목들을 지금 한꺼번에 다 못 담는 거야. 지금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부채한도 협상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 시간차를 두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저 부채한도 협상이 잘 해결되고 잘 마무리되면 막 주가가 천정부지로 막 날아갈 것 같죠? 그러지 않을 거예요. 다 시차를 두고 또 지져 밟고 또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살 종목들이 많아요. 내가 지금 당장 오늘 안 사면 뭐 저기 저기 하늘로 날아갈 <laughs> 것처럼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좋은 종목들 추천 의견들을 제가 유료 회원들을 통해서 의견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문자 신청 링크 걸어 드리겠습니다. 어, 좀 편안하게 이렇게 문자 신청도 좀 받아보시면서 어, 직장인분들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요. 종목 분석들 이렇게 좀 꼼꼼하게 해야 돼요. 해야 되고 에이치엘비도 제가 아까 수급적인 부분들 앞에서 말씀드렸고, 어, 뒤로는 어, 지분 투자 완료했지만 이거에 대한 오월 십팔일 날 제가 장난치지 말라는 내용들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실제로 장난이 좀 심했다는 내용들 어, 끝으로 말씀을 다 드렸어요. 다 드렸으니까 어, 영상 참고해 주시고 어, 다음에도 또 분석 영상을 꼼꼼하게 해서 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